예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옛날 카페 여행을 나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클릭 부탁드립니다. 예, 이쪽이 지금 이 동인천역에서 가까운 이 신포동하고 좀 가깝고요. 싸리재길이라는 곳입니다. 싸리재길에 이 옛날 소위 말하는 이제 적산가옥, 쉽게 말해서 일본집의 카페가 있습니다. 옛날에 일본집이었는데 쭉 이어지다가 지금은 카페로 운영되고 있어요. 제가 추정해 봤을 때는 약 한 이 집도 거의 한 백 년 가까이 된 가게라고 보시면 돼요. 뭐 처음에는 일반 주택으로 이용해지다가 중간중간에 가게로 이용하다가 지금은 카페로 단장이 됐습니다. 그래서 일본집의 옛날 백 년 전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어요. 안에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주변 풍경 한번 보시면 다음에 그 다음에 들어갈게요. 여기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동인천역하고 가까워요. 쭉 가면 이제 배달이에요. 이 길을 싸리재길이라고 그래요. 싸리재길. 이제 여기서 이렇게 쭉 또 이렇게 해가지고 주변 풍경이 이래요. 이쪽으로 쭉 가면은 신포동이 나오죠. 이 카페를 지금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내부 들어가서 옛날 모습. 카페가 좀 작긴 해도 아담하면서 이 다락방처럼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. 들어가서 한번 일본집, 백 년 된 일본집의 모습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입구로 들어가겠습니다. 예, 지금 안에 들어왔습니다. 여기 이제 커피라든가 이런 음식이라든가 이런 걸 여러 가지를 팔고 있는 가게예요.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가 이제 약 백 년 된 일본집이어가지고 일본집의 모습을 그대로 갖고 있어요. 그래서 일본집의 특징은 이 천장을 봐야 돼요. 천장 보는 재미가 바로 일본집 보는 재미예요. 예, 방금 사장님하고 간단하게 대화를 나눠봤는데 오히려 천구백삼십 년대가 아니라 천구백십 년대 지어진 일본집이라고 합니다. 뭐 백 년이 넘은 거죠. 일본집의 특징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붕 보는 재미가 있어요. 지붕 보는 재미. 일 층 먼저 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이 층에 올라가서 일본집의 전형적인 그 천정 모습 보도록 할게요. 예, 이건 나름대로 이렇게 옛날의 모습을 그대로 이렇게 인테리어로 이렇게 오픈을 해 놓은 것 같아요. 보니까. 예, 앉아서 이렇게 책도 읽을 수가 있고요. 예, 이제 위로 올라가겠습니다. 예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쌍화차도 팔고 대추차, 커피, 뭐 맥주, 와인, 그리고 음식 이런 걸 여러 가지를, 어, 파는 그런 가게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겠습니다. 적산가옥은 보통 이 층이 멋있어요. 이 층이. 일 층도 멋있지만 이 층이 대부분이 적산가옥은 멋있습니다. 네, 올라가겠습니다. 네, 이건 뭐 인테리어죠. 인테리어인데 참 멋지네요. 보니까 자전거의 이런 기계적인 메커니즘을 보여주는 그런 조형물이죠. 예, 이제 이 층에 올라왔습니다. 진짜 이 건축물 대장 제가 한번 봤거든요. 여기 붙여놓은 거. 제가 천구백십 년도에 신축이라고 써있네요. 와, 이 지붕 보세요. 이게 바로 일본집 보는 이 재미가 바로 이 지붕이에요. 지붕, 천장.
예, 이 층에 올라가서 더 보겠습니다. 예, 약간의 이제 벽면 같은 경우는 약간 좀 이런 나무 이런 데크 이런 걸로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. 예전의 모습이 이랬다라는 거를 이런 식으로, 어, 윈도우에다가 이렇게 진열하듯이 이런 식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옛날 벽이죠. 막 신문지도 붙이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, 옛날에는. 예, 이런 걸 이런 식으로 인테리어의 하나 모습을 이렇게 남겨놨습니다. 예, 여기가 카페가 좀 아담해요. 아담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먼저 이렇게 딱 보면서 올라가서 더 자세히 보도록 하죠. 예, 저 대들보 보세요. 여기 천장은 그대로입니다. 방금 말씀드린 벽면만, 벽 쪽만 좀 나무 이런 거 인테리어가 들어가고 대부분은 원형 그대로예요. 원형 그대로라는 게 중요하죠. 여기가 가게가 상당히 아담해요. 보면은 이 가게가 아담하면은 나름대로 그 매력이 있습니다. 예, 앉아가지고 커피 마시는 것도 고요하면서 아담하면서 좀 운치가 있죠. 예, 이게 바로 적산가옥의 모습이에요. 예, 샹드리에가 좀 멋지죠. 예, 이렇게 자리에 앉아가지고 커피도 마시고 음식도 드시고 술도 드시고 하는 곳이죠. 예, 이렇게 골동품 일렉트릭 기타도 딱 이렇게 진열이 돼 있어서 멋있네요. 예, 이렇게 골동품도 있고요. 옛날 전화기 골동품도 있고, 그리고 커피 드립 머신인가요? 커피 드립 머신도 있고. 아까 이제 밖에서 봤지만 안에서 들어오니까 되게 멋있죠. 밖에서는 좀 나름대로 이렇게 좀 옛날 오래돼 보이는 그런 건물 느낌인데 안에 들어오면은 오래된 그 자체가 멋이죠. 대들보. 우리나라 초가집하고 좀 달라요. 대들보는 좀 비슷해도. 예, 이렇게 한번 일본집 천장, 가게 천장 한번 이렇게 한번 재미있게 한번 바라보면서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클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